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12월 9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아모스 5장 18절로 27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어제 주일 설교에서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런 관점에서 또 말씀을 볼 때 우리가 껍데기만 그럴듯한 것이 아니라 진실한 삶의 변화, 진실한 신앙의 핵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18절 말씀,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습니다. 그 날을 사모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택하신 백성들이 영광과 존귀함을 얻는 날로 그렇게 생각했죠. 이방의 압제에서 벗어나고 열방 중에 참 이스라엘이 높이 세워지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날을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18절 하반절에 보면 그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모하는 그 날은 영광과 존귀의 날이 아니라 어둠의 날, 심판의 날, 망하는 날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모하는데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답은 정반대입니다. 본문 21절에서 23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21절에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며 성회로 모이는 것을 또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22절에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받지 아니하고 돌아보지도 않으시겠다. 23절에 네 노래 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도 듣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찬양이 받지 않으신다. 찬양을 받지 않으신다. 제사도 제물도 받지 않으신다는 것은 분명히 드리는 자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죠. 어른들께서 자식이 불효를 행하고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용돈도 선물도 받지 않고 얼굴도 보고 싶지 않다고 하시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스라엘에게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예. 24절에 보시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형식적인 종교적인 행위는 있었지만 실제 삶에서는 불의와 악이 있었다는 것이죠. 성전에서는 정의, 공의 하면서 실제 삶에서는 가난한 자의 마지막 옷 한 벌을 빼앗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 불의를 행하고 불법을 일삼았다는 것입니다. 삶과 분리된 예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의 5장에 보면 여러분 예물을 뭐 드리다가 이게 제사를 하다가 예배를 하다가 형제와 다툰 일이 있으면 원망 들을 만한 있으면 가서 화목하고 화해하고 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에서 예배는 여러분 생명과 같은 것인데 예배가 없는 믿음 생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예배를 드리다가 더 중요한 것은 실제 삶에 있어서 예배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 삶의 현장에서 형제와 화목하지 못하다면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란 말씀입니다. 이사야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예배에 관련해서 엄하게 책망하시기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너희 분향을 가증히 여긴다. 말라기에도 보면 너희들이 가져오는 그 제물, 그 제물의 똥으로 너희들의 얼굴에 막 던져버리고 싶다. 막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예배도 받지 않으시겠다. 기도도 듣지 않으시겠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뿐 것이다. 이유는 이 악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견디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면서 드리는 예배, 악을 행하면서 그 종교적으로 하는 그 종교 활동, 하나님께서 너무 가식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삶과 예배가 우리가 일치할 수 있기 원합니다. 26절에 너희가 너희 왕 싯긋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들어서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싯긋은 판결의 왕이라는 의미, 앗수르 신의 명칭이고요. 기윤은 앗수르가 신으로 섬기던 토성의 이름입니다. 모두 우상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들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였음에도 그날이 어두움의 심판의 날이 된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 우상을 또한 섬겼기 때문입니다. 또 굳이 눈에 보이는 우상이 아니더라도 이스라엘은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섬기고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진짜 우상은 바로 자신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신앙하는 것이 가식이고 외식이고 하나님 존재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배를 불리는 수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부모의 재산을 노리고 부모에게 잘한다, 뭐 이렇게라도 하면 다행 아닙니까? 그러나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바로 우리가 우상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반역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라고 하는 반역을 하나님께서 고치신다고 했는데 반역이 바로 내가 잘났고 내가 아무 도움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요, 죄악이고 가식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가식이 아니라 외식이 아니라 삶과 예배가 동일한 진실한 신앙으로 합치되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